방송 끝났어?
아니, 지금 하고 있는데?
아, 예?
전화하고 싶어서 전화했어.
<laughs> 방송 중이야? 보고 싶어.
이것 뭐냐? 왜 이렇게 달달해?
자, 한잔 합시다 여러분들. 한잔 합시다. 소희랑 밥 먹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. 내가 오늘 시청자한테 두드려 맞았다. 시청자들이 날 너무 긁는다. 하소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. <laughs> 나이 먹고 하소연을 한 적이 있어. 어? 고자질 했어. 미안해. 아니, 소희가 진짜 생각하는 게 어른이더라. 아니 오빠, 그 사람들은 오빠만 보기 위해서 그렇게 기다리는데 그게 뭔 긁는 거냐 이렇게 하길래.
에라이 고추 떼라 일름보 코쟁이 자식.
아 진짜 생각하는 게 어른이야.
너도 그래. 우리 아니었으면 짜장면 배달하고 있었어.
맞습니다 형님. 형님 때문에 지금 이 집에 있는 거고 형님들 덕분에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소희가 어른이다.
이건 난 시상식 때도 말했잖아. 왜 그래 또.
그리고 우리가 부끄럽지 않은 스트리머여서 고마워 따랑해.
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나가서 제 팬이라고 말했을 때 그 부끄럽지만 않게 하자.
아니면 빡세.
음, 사고만 치지 말자. 그리고 앞으로도 그래도 꼬곡을 많이 부끄러웠다고? 야, 너 남자지? 너 안 해?
이번 시즌 롤 패치 top
어? 그런 자연스러운 현상은 자연스러운 현상은 어쩔 수 없어. 아니 여러분들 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. 내가 욕을 좀 줄였으면 좋겠어? 아 진심으로? 아 그래? 오케이, 그러면 어 줄여볼게.
난 형 욕하는 거에 팬 됐어. 물론 찐팬 빼고.
재밌는 상황에서 하는 욕은 맛있어.
근데 저는 약속드릴게요. 봉준이처럼 아예 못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면은 내가 재미없어질 것 같아. 조금 줄여볼게요. 그리고 화병. <laughs> 전화 이제 슬 돌려볼까?
형님.
삐소리 후 메시지를 녹음하고.
얘 오늘 휴방이에요? 남친 있네. 아. 야!
예?
뭐해?
실내게 하죠?
아, 근데 나는 이런 말 해도 돼? 너 요즘에 표독스러운 게 없어졌어. 너 결혼 준비하는 거야 뭐야?
저 신년맞이 성격 고치는 중입니다 지금.
왜 고치는데? 나는 너의 그런 모습이 좋은데 표조박 같은 약간 그런 모습이 좋은데 왜 고치는 거야?
저 성격 더럽다고 소문났어요.
근데 그 더러운 성격을 감싸주는 남자를 만나야지. 아닌가. 그런 사람 있어 무조건.
영감님도 그분 앞에서는 설탕에 아주 sweet하고.
그러니까 사람이 가식도 떨고 해야지 해야지 생긴다 이 말이죠.
왜 갑자기 가식을 떨어?
저 나이가 서른넷이니까요.
그래서 이제 또 결혼도 해야 되니까 약간 좀 자제를 하는 거야?
아 성격 고쳐야지. 성격 고치지 말까?
어 고치지 마. 나니가 난 너의
똑같아.
족같은 거 족같다고 말하지, 그치?
그거야. 그런 걸 너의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 많아.
오케이, 그럼 제가 그러면 성격 고치는 걸 다시 그럼 처리하고.
알았어. 그러면 너 지금 킬내기 중이니까 내가 짧고 굵게 말할게.
네.
형 고쳐 이씨. 나 좀 제발. 너 결혼
너나 고쳐, 너나 고쳐 이 씨발 새끼야.
성격 존나 더러워가지고 맨날 나한테 존나 발광고 와락와락 하지 말고 그분 앞에서 하는 것처럼 반에 반에 반만큼이라도 좀 해라.
예, 결혼 못하겠다. 아, 아니 결혼. 야, 저렇게 말하는 애를 누가 품어줘 도대체 남자가.
여보세요?
야이씨.
아, 왜요, 성태 오빵.
아니야.
네?
그 이번 연도는 뭐 욕을 줄인다는 소문이 있네.
방금도 겁나 했어요. 이제부터
아, 했어? 가면을 벗어 제발. 너 그렇게 하면 너 화병 나. 너 나랑 비슷한 결이야.
성태 오빠 요새 행복해 보여서 좋네.
너는 안 행복해?
저도 행복하죠.
아니? 너 안 행복하잖아.
저 행복한데요?
아니, 에스카 아이온밖에 안 하잖아. 아이온 걔 아이디 삭제됐으면 좋겠지 진짜로.
지혜를 위해 죽어.
아니, 네 속마음 말해. 너 그 가면이야. 진짜 아이온 삭제됐으면 좋겠지.
제발 배그 시켜줘.
제발 배그 시켜줘.
제발 아이온 접게 해줘.
근데 에스카가 지금 아이온에 미쳐있다니까.
잠 안 잔다. 잠을 아예 안 자.
이제 큰일 났다. 이제 좀 있으면 중측 나오고 에스카 이제 더 몰입할 텐데. 어?
아니 그건 언제 끝나 아이온?
야, 걔 멸망전도 안 나왔더라.
멸망전 안 한대. 자기 폼 떨어졌다고.
걔 폼 터진 건 핑계고 아이온 때문에 안 나오는 거야.
아이온 때문에 안 나가는 거 맞아.
그래. 성태 오빠 어떻게 좀 해봐.
아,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걔가 그렇게 빠졌는데. 보기 좋더라. 근데 둘이. 어?
성태 오빠도요. 성태 오빠. 삿포로 언제 감?
내가 알아서 할게. 그럼 난, 난 장규마하고 갈 거야.
그러니까 그거 언제냐고 언제 가냐고.
아, 그러니까 나는 삿포로라도 가는데 너희는 어떤 애가 아이온에 미쳐가지고 이렇게 여행도 못 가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. 맞잖아.
그래도 열심히 하면 좋은 거임.
근데 나 진짜 이런 말 이런 말 돼?
네.
너 지금 솔랭하고 있지?
네.
왜? 왜 하는 거야? 너 뭐 스킬 이해도나 이런 거 다 알아?
시비 걸지 슈빨람이 야.
아, 장규방 복귀해서 하자. 나 안 그래도 비방으로 할 거야. 나 장규방 때 롤.
네, 성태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소희한테 잘해주시고.
네가 그걸 왜 신경 써?
소희 씨가 저 좋아해요.
니를 왜 좋아해?
저가 편하다 했어요, 소희 씨가.
그래? 알겠어.
네.
여보세요?
스카야.
형, 웬일이야 성태 형.
뭐해?
나 제일 지키고 있지.
씨, 좀 그만 지켜.
내가 없으면 안 돼 여기는.
아, 그거 맞는데 네가 그만큼 센 거 맞는데 너 지금 너 잠도 안 자고 너 너무 몰입해 있다니까.
진짜 나 밖에 안 나간 지가 지금 제대로 나간 지 기억이 언젠지 두, 두 달 됐나 이제 거의?
그러니까 아니 좀 지켜, 아니 좀. 근데 진짜 궁금한 거 있어. 배그 부르, 부르면 올 거야?
아, 제발 불러줬으면. 아무도 안 불러줬으면 못 가는 거야.
아 진짜로?
어, 아니 킬레기 하고 싶은데 이제 아니 내가 하도 안 하다 보니까 벨도 약간 애매하고.
아 근데 그거 오면은 시엘 형님들이 화가 날 것 같은데?
아니 근데 그걸 해서 그 돈으로 또 굴리면은 더 좋아하셔.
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. 뭐 말인지 이해했어.
아, 알겠어요.
어 알았다. 어.
여보세요?
야.
예?
왜 전화 안 받아?
아, 저 솔랭하고 있었어요.
롤을 비방으로 한다고 갑자기?
아니 나 그 세구컵이라고 저 티어.
아, 내가 엠씨케이 준비하듯이 너도 지금 세구컵을 지금 열심히 준비하는 거구나. 어?
성태 오빠, 성태 오빠 술 먹었구나.
어. 아니 그리고 네 상 받은 거 아나?
무슨 상?
그 네 판때기상이라고 그 내 어워즈에서 판때기상 받았어.
판때기상?
어, 그냥 내가 그 상장 보내줄 거야.
아싸.
아니 애가 왜 이렇게 착해졌지? 어?
그건 근데 성태 오빠 거울에 대다가 그거를 말해야 돼. 성태 오빠는 사람이 달라졌어.
아니 나는 인정하지. 나는 인정하는데.
성태 오빠도 저를 알게 된 지 어여 오, 육 년이 지났어요. 오, 육 년이면 강도 변하고 산도 변하는데 내가 안 변하겠어?
아니지. 내가 너를 사람으로 만들었어.
그것도 맞아. 아니 성태 오빠 근데 성태 오빠가 진짜 바뀌었어. 성태 오빠 아주 사람 냄새가 나 요즘. 아주 애교쟁이가 됐어. 그리고
바뀌어야지 나도.
보기 좋아요. 그런데 바뀌는 게.
너도 보기 좋아. 그거를 계속 숨겨야 돼. 알겠지?
<laughs> 알았어.
어, 끝까지 들키면 안 돼, 수피야 진짜.
알았어. 한 다섯 개 입을게 가면.
복귀하면 저 총게임도 많이 하자. 그 대회 잘하고.
응, 잘 쉬어.
음. 꽃머리 내전화.
여보세요?
야.
아, 예,
너 지금 너무 들뜬 목소리야. 끊을게.
아, 왜? 아, 왜? 아, 왜 끊는데? 아, 왜?
아, 뭐 기다렸듯이 막 받는 이 목소리 톤이 너무, 아 너무 티났다 방금.
나 또 전화! 또 전화! 이번에 안 들뜨게 받는다?
여보세요?
야.
이번에 안 들뜨게 받았는데? 예.
야.
예.
아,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왜 나를 보는 거야?
적단 시절 때부터 봤거든요?
어.
그때 양산 성태. 그때 어 조금 조금 생기셨네 하고 보다가 배그 배그를 재밌게 하시는.
아, 네 잠깐만, 너 사심이네 그러면?
예?
나 이런 거 싫어해.
근데 저 죄송한데 사십은 아닌데요?
<laughs>
<laughs>
아, 아, 그 정도 아니야? 아, 내가 깜짝 놀랐네.
아니, 어, 남자로서는 아니어가 저, 예.
아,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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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Yes, yes, yes.
사십이었으면 내가 소개팅 나갔지.
야, 나왔으면 나, 난 진짜 팔콘펀치 바로 날렸어, 진짜.
어?
어?
저는 호소이를 응원해요. 화이팅! 나중에 잘 되시면 꼭 저한테 몰래 카톡으로 당근 이모티콘 하나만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?
내가 왜?
<laughs>
어? 야, 그럼 회사는 아예 그만둔 거지, 지금?
그만둔 게 아니고 잘렸습니다.
아, 그러니까 회사에서 마크 해가지고 잘린 거야. 뭐, 왜, 왜?
아니, 아니 마크에서 잘린 게 아니고 그 제가 만든 게임이 망해가지고.
어. 아, 알겠어. 고마워, 머리야.
아니요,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. 저 오늘을 기억하겠습니다.
말이 길어.
어, 예.
어.
알겠어.
음.
말을 짧게 할게, 그럼.
짧게.
안녕.
딱 이제 두통하고 좀 더 먹고.
어, 깜짝이야.
아, 깜짝아.
누구야?
예, 성태님.
너 전화를 왜 이렇게 빨리 받아?
아이, 저 그, 그거 경보음 해놨죠.
너 냉방구 왜 나온 거야?
예? 아, 제가 언제 냉방구 나왔다 그러세요.
아니야, 아니, 내가 그 봤는데.
아니, 그 와가지고 출장날 햇님들 재밌게 놀다 가시는데 이상한 계정이 와가지고 출장 당한 척하면서 욕하고 가잖아요.
어. 방송 중이가? 뭐 하고 있는데?
예? 저 롤 중이요.
어, 롤 중이니까 또 냉, 냉방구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안 건들게.
아, 예? 아니, 아니, 아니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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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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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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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, 컨, 아니야, 컨텐츠 중이니까 이제 내가 건들면 안 돼, 망구야, 이제.
아니요, 아니요. 아, 왜 이러실까? 저희가 원투데이도 아니고 일, 이, 삼 년도 아니고 무려 사 년 다 돼가는 사이인데 왜 이러실까?
아무튼 그 맨날 이게 지켜줘서 고마워, 진짜로. 근데 이런 말 되나?
예, 뭔데요?
아, 이거 세금 처리는 좀 깔끔하게 했으면 좋겠네. 이게 내가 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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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만 얘기잖아.
아, 세, 세금 처리를.
이거 맞잖아. 나는 깔끔하게 계좌이체를 보내. 어?
무조건 그거는, 예, 제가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어떻게 할, 어떻게 할 건데?
제가 이제 사업자가 있으니까 그 사업자로 그 성태님 제가 요식업으로 하나 차리겠습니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하지 마. 망구야, 너 롤 왜 하는 거야?
예. 아니, 저 좀 있으면 대회가 있어가지고 강학대전도 있고 세국컵도 있고.
아, 세고컵? 아, 두 개 다 나가?
예.
왜 이렇게 욕심이 과해?
예?
실력에 비해 욕심이 너무 과해.
성태님, 저 진짜, 저 진짜 브론즈 찍었습니다, 성태님. 아니, 성태님, 저 진짜, 저 진짜 이제 실력 개떡상했습니다.
재능이 없잖아. 어?
아, 저는 이제 다른 쪽에 재능이 타고났잖아요.
아, 배달이랑 약간 좀 토크 쪽으로?
아니, 네. 아니, 그리고 저 백오십 킬로그램 녹음기 좀 그만 돌려주세요.
키키윽 오랜만에 궁금하네. 이제 진짜 스트리머 대 스트리머네.
저 유튜브 댓글에 자꾸 이제 몸무게가 늘어나다 못해가지고 일 톤까지 갔습니다.
왜? 백오십 킬로그램 맞잖아.
아니, 성태님 보시, 보시지도 않았으면서 어떻게 백오십 킬로그램예요, 제가. 저 이제 육십 못 올리겠어요. 성태님 때문에 저 시집도 가야 되는데 백오십 해가지고.
너가 시집을 어떻게 가?
왜 못 가요? 성태님도 아홉 살 연하랑 연애하는데.
너는 안 깠잖아. 너 지금 망구인 거 모르잖아.
아니 그냥 저는 딱 봐도 성격도 좋고 그렇잖아요. 목소리도 예쁘고.
목소리가 예쁘다고?
예.
너 목소리 어디서 한 대 맞은 목소리야.
아 예?
<laughs>
아니 아무리 그래도 제가 목소리로 육수려서 먹고 사는데 한 대 맞았다는.
감도 못 잡겠네.
아 이게 목소리 이쁜 건 아니고 약간 억울한 목소리 톤이야. 근데 그게 네 매력이야.
이것도 예쁘게 봐주시는 수요가 있습니다.
아 그건 맞지, 그건 맞지, 그건 맞지. 통화 길다 지금.
아니 다른 사람 더 길게 했을 것 같아.
너가 유독 길어 지금.
예. 삿포, 삿포로 잘 다녀오시고요.
삿포로 이야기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너나 잘해. 아니 진짜 부사비까 진짜.
아, 저번에 보니까 뭐 데이트할 때도 막 망고티 입고 막 이렇게 아홉 살 연하면
망고티 당연히. 야 우리 집에 걸려있는 것 중에 지금 여섯 장이 망고티야. 삼분의 일이. 입다가 이런 거 튀면 이제 걸레로도 쓰고 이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니까. 아 그러니까 망고티 좀 더 보내줘. 걸레가 없어 집에 지금.
아 원래 다 해줬구나. 제가 몇 개 더 보내드릴게요. 예. 장기호방 잘 다녀오세요.
음, 알았어.
예, 항상 감사합니다.
길어.
예, 예.
음. 근데 망고 진짜 편하지? 어, 잘하고 잘하고.
여보세요?
소희야 뭐해? 전화하고 싶어서 전화했어.
방송 끝났어?
아니 지금 하고 있는데.
아 예? <laughs> 방송 중이야? 술 많이 먹었어?
술 두 병?
많이 먹었네.
두 병 먹었어, 두 병.
술 남았어?
아니 거의 두 병 다 먹었어.
잔 따라봐.
왜?
따라봐.
아니 왜?
오늘 왜라는 말 많이 하네.
알겠어, 말 들을게.
응. 자, 이제 그 잔을 들고 춘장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항상 하면서 짠.
왜?
왜?
<laughs> 아 물론 감사한데 내가 막 이런 걸 한 적이 없어.
하면 되잖아. 하면 된다. 할까? 해볼까?
음.
이그죠.
춘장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항상 감사합니다. 짠!
네. 아유.
맛있어. 맛이 어때?
맛있다!
맛있다! <laughs> 오이시 오이시.
오냐 올해도 열심히
지금 기분 어때? 좋아?
기분이 너무 좋네.
기분 너무 좋네.
음, 기분이 너무 좋네.
너가 왜 저기 너무 늦은 시간에 전화했다.
전화하고 싶은데 전화했는데?
그래?
음.
보고 싶어.
채워갈게.
<laughs> 나 장난이야. 오빠 오빠 사람들 사이좋게 지내고.
어, 알겠어.
새해 복 많이 받고.
새해 복 많이 받아 소희.
선생님들한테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 그러고.
알았어. 춘장 형님한테도 말할게.
<laughs> 알았어. 잘해.
음.
형님들 락스만 드시면 속에 안 좋으니까 쥐약도 같이 드세요. 저는 벌써 락스 이 통 비웠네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. 진짜로.
이건 뭐냐? 왜 이렇게 달달해?
진짜로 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있는 거고 그거 안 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저는 한 달 정도 쉬다가
잘생긴 성태 머리 정리 잘하고 다니자.
네 알겠습니다. 한 달 정도 쉬다가 딱 와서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
그래도 이번 휴방 때는
아프지 말고 잘 쉬다 오고 졸라 보고 싶겠다.
빠이빠이 안녕.
미안한데 내실 알람 지금 맞춰주면 안 돼 형?
<laughs> 네 알았어. 진짜 먹을게 진짜 먹을게.
소총수.
뭐야 이번 게 뭐야 대장 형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대장 up 대장 up. 형님 저 없을 때 저희 좀 많이 챙겨주세요 형님. 저희 좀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도 알아 할게 슈발러마.
음 너희도 좀 알아서 알아서 잘 챙겨줘 알겠지?
우리나 좀 챙겨라 새끼야.
아, 근데 아, 너 스트 형 밑에 잘하더라. 이런 건 너무 유치한 말인데 강라인이야 킴라인이야? 말하지 마, 대답하지 마. 이간질 나와. 잘하고 있어 왕구야.
선생님 혹시 방금 그 질문에 진심이 조금 섞여 있으셔?
아니 진심 아니야. 나는 그건 건 다 이간질이니까 너 하던 대로 하면 돼. 하던 대로. 그런 건 나락 퀴즈쇼 가서 말하, 말해라.
저 그래도 만약에 나락 갈 거면은 시, 시원하게 그 시청자 수 많이 받고 갈게요, 선생님.
어, 알았다.